네, 오늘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본문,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이 말들과 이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함께 읽읍시다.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네, 요한계시록은 신비롭고 또 장엄한 그런 하나님의 계시로 가득한 책입니다. 어, 언뜻 읽어서는 잘 그림이 그려지지도 않는 그런 어, 신비롭다 할까요? 두렵다 해야 될까요? 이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오늘 읽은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본문은 여섯째 나팔이 울릴 때 벌어지는 그런 진짜 가공할 만한 위력의 심판 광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무려 인류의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재앙의 순간이죠. 하지만 이 무시무시한 심판의 장면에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 한 가지를 우리로 하여금 목도하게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심판의 강도보다 더 단단한, 심판 자체에 초점이 맞춰진 것이 아닌 그것보다 더 단단한 인간의 완고함을 꾸짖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 경고 앞에서도 돌이키지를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깊은 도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부터 시작된 이 나팔 재앙이 점자, 점차 이 강도를 더해가면서 오늘 이 구 장에서는 다섯째 그리고 여섯째 나팔로 이어지고 있죠. 여섯째 나팔은 그 정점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 구조가 이렇습니다. 순서상으로 보면 십삼 절부터 시작해서 여섯째 나팔을 부는 천사가 등장을 하죠. 그리고 금제단에서 나오는 그런 음성이 들립니다. 한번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그리고 유브라데 강, 유브라데 강에 결박된 이 네 천사가 풀려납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어, 이만 만이라고 표현된 이 마병대가 등장을 해요. 그리고 그들 외형이 묘사되죠. 재앙의 내용 결과가 십팔 절 십구 절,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이 재앙을, 끔찍한 재앙을 맛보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면 그런 심판의 그런 선포라는 그런 두려운 말씀으로 와닿지만 이 심판 속에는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또 인간에 대한 주권적인 그런 통제, 그리고 반복제로, 반복적으로 제공되는 회개의 기회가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간은 회개를 하지 않죠. 돌이키질 않죠. 이것이 바로 복음의 부름 앞에서 우리가 반드시 직면해야 할 거울, 그러니 우리의 모습이란 얘기가 되겠습니다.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먼저 볼 텐데요. 십삼 절은 그 여섯째 나팔을 부는 천사의 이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 앞에 있는 금제단에서 한 음성이 들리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죠. 예, 금제단의 이 네 뿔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요한계시록이 처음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 구약 앞에서 다 나왔던, 예언서에 나왔던, 그리고 구약 전체 내용에 기록됐던 내용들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 절에 기록된 이 번제단에 있는 네 뿔, 이 형상과 같이 연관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또 공의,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이 공의가 만나는 장소이고 동시에 이 성도들의 기도의 향기로운 그 향이 올라가는 곳이기도 하죠. 어, 앞선 오 장에서 이렇게 이 제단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묘사를 했었습니다.
한 음성은 어, 뭐 천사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혹은 하나님 자신의 음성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은 어떤 존재의 음성이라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 음성이 결박돼 있던 네 천사를 풀으라고 명령을 하죠. 지금 현재 이 네 천사는 유브라데 이 강에 결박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이 유브라데가 어떤 의미인고 하니 구약에서 이제 반복적으로 나오는 그 모습이 나오는데, 이방 세력이 이 유브라데 강을 통해서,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지도를 이렇게 딱 그 상상을 하고 오른쪽 왼쪽 하시면서 설명하셨는데, 대충 그 생각을 하시면 이 유브라데 강을 타고서 이방 세력이 항상 침략을 해요. 예레미야 사십육 장 또 이사야에도 역시 이와 관련된 묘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유브라데라는 이 곳이, 강이 어떻게 생각하면 그 두려움, 이 말만 유브라데 강 하면 또 누가 쳐들어와? 막 이런 식의 두려움의 상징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본문은 어, 이들이 그 무작위로 갑자기 막 출현한 것이 아니고 정확한 시점, 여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그 연, 월, 일, 시에 따라서 움직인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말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히 뜬금없이가 아니고 갑자기 화가 나가셔가지고 그것도 아니고 계획하에 철저히 계획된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문맥이 되겠죠. 감정적인 분노도 아니고 우연히도 아니고 하나님 정하신 때 또 정하신 방법으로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그런 섭리를 또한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심판은 통제불능의 그런 상태, 몹시 분노하신 아무도 막지 못할 그런 것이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주권 아래 있다라는 그 첫 번째 사실과, 두 번째는 이 심판이 궁극적인 목적을 위한 그런 도구로 사용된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앞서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악을 제거하고 또 정의와 공의를 회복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개를 줄 수 있는 도구로 이 심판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심판이라고 그러면 끝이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제는 이것과 저거로 나뉘는 그 경계선이라 볼 수 있는데, 그 심판을 통해서 오늘 여기 나옵니다마는 삼분의 일이라는 숫자가 엄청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앞서는 사분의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 거의 아, 엄청나게 많은 수가 죽는다, 인류에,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남겨두시는구나 라는 그런 회개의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점으로 이 심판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십육 절에는 마병대 수가 나오는데요. 번역본에 따라서 이걸 뭐 이억이라고 번역하는 번역본도 있고, 우리 지금 성경에는 어, 이만 만이라고 돼 있죠.
헬라 원문을 봤더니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두오 μυριάδες μυριάδων 적혀있는데 두오가 요즘 듀오라고 하잖아요. 라틴어에서 영향을 받은 이, 그보다 더 먼저인 이 어, 히브리어에서 두오라는 뜻은 둘입니다. 예, 듀엣, 듀오 뭐 이런 거 하듯이 두오가 둘이고, 그리고 뒤에 있는 μυριάδες 이게 만이거든요. 만이 한 번, 한 번 더 반복되면 μυριάδων 되는데, 그러니까 이, 아, 만, 만 맞죠, 그죠? 이, 만, 만. 이가 있고 만, 만이니까 어, 이 곱하기 만 곱하기 만 하면 이억이 된다 해서 아마 이억이라고 번역한 성경도 있고, 그리고 그냥 뭐 두 개의 만, 만, 이, 만, 만, 뭐 이런 의미로 생각한다면 만만 하면 억입니까? 예, 그런데 이 숫자를 그대로 해석하기보다는 요한계시록에 있는 문맥들은 대부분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다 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억이 됐든 일억이 됐든 이 그 당시에 고대의 그, 그 모습을 상상한다 한다면 로마 제국의 정규군이, 그러니까 전체 군인이 합쳐서 오십만이었대요. 오십만 명이 넘지 않았던 그 숫자에 이억이라는 숫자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천문학적인 숫자예요. 그 당시에 뭐 인구를 보거나 그 정도의 압도적인 규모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걸 상징하기 위한 그 정도의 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이억이든 일억이든 어쨌든 오십만과는 절대 비교가 할 수 없는 정도의 숫자니까요. 마병대 외형이 이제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오는데, 말을 탄 자들은 불빛, 자줏빛, 유황빛, 흉갑, 예, 가슴 보호대죠. 예, 흉갑을 입었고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으며, 예, 이 상상하기 좀 쉽지 않습니다. 입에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온다고. 예, 이 모습은 곧 이어지는 그 십팔 절의 심판의 도구로 연결이 됩니다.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심판의 도구로 지금 이들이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핵심은, 어, 이 재앙이 단순한 전쟁의 묘사라는 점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영적 실체에 대한 그런 상징이라는, 예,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말들은 단순한 짐승이 아니라, 예, 꼬리에도 머리가 있어 사람을 해한다라고 십구 절에 적혀 있죠. 어, 어떻게 생각? 꼬리가 있는데 그 꼬리에 또 머리가 달려 있다. 예, 뭐 그 언뜻 상상 가지 않지만 어쨌든 이 요한계시록 이제 십이 장 이 이후에 그거죠. 구 절에 등장할 뱀, 네, 꼬리에 이 머리가 있다 이러면 왠지 뱀 혹은 그 사탄의 속성 앞으로 등장할 이런 내용들을 어, 미리 묘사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꼬리에도 힘이 있다는 것은 전면적인 공격뿐 아니라 보통 이제 후, 후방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하냐면, 전면전은 우리 장로님 군인이셨으니까 <laughs> 다 아시겠지만 전면전은 그대로 붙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면전과 달리 뭐 게릴라전이든 다른 전술들이 있거든요. 보통 이것을 이제 뒤쪽에 다른 어, 후면 공격이라 합니다. 이런, 이런 공격은 정규 공격보다는 좀 달리 어, 어, 작전을 쓰나 어떻게 될까요? 혼동되게 적이, 그리고 그 적, 적, 적들을 기만하고 또 유혹하는 이런 비정규적인 그런 어, 행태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핍박하고 공격할 수, 전면적으로는 그렇게 하지만 후면으로는 유혹하고 흔들리게 하고 정신 못 차리게 하고 하는 그런 후면 공격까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면전, 후면전, 감춰진 유혹 모든 것까지 통틀어서 이 사, 남은 사람들을 어렵게 만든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병대, 오늘날로 만약에 생각한다면 마병대를 뭐 어떤 이미지로 생각할 수 있을까요? 전면전 말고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후면전이라 생각한다면 우리 마음속에 이제 온유하던 사람 마음속에 욕심을 점점 하나씩 싣기 시작하고, 그 사랑으로 가득 차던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을 조금씩 넣게 되고, 그리고 모두가 하나로 공동체를 이루어 똘똘 뭉쳐있던 그 사이에 균열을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이 마병대의 이 후면 공격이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넓게 생각한다면 지금 우리가 처한 이 문화가, 이 다양한 문화, 이것이 과연 이게 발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인가? 아, 이렇게 찬란한 문화를 만들었구나. 뭐 지금 그러잖아요. K-컬처 그래가지고 한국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그냥 하여튼 K자만 붙이면 다 먹힙니다. 전 세계에. 국력과도 연관이 될 수도 있겠고요. 이런 것들을 바라봄에 있어서 우리가 신앙적인 눈으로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영향력이 파급력이 크다면 입장 바꿔서 우리가 만약에 사탄이란다면 그 좋은 기회를 그냥 넘기겠습니까? 거기에 슬그머니 자신의 생각을 심겠죠. 마병대 공격을 전면 공격으로만 자꾸 생각하면은 지금은 우리는 평안하다, 안정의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말세의 시대에 대한 감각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마병대 공격을 그 많은 숫자 그리고 강력한 그런 군사력, 전쟁 이런 이미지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개인의 삶 그리고 너무나도 쉽게 녹아있는 문화 속에서 그들의 공격들을 영적인 시각으로 걸러내야 하는 그런 임무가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재앙이 인류의 전체의 멸망을 시키는 것이 아니고 삼분의 일만 죽게 한다는 그 점. 계시록 전반에서 지금 반복되고 있죠. 제한된 심판의 그런 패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경고하시되 남겨두십니다. 바로 그 남은 자들에게 회개를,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이 마지막 절들에서 이 본문은 아주 충격적인 그런 사실을 밝힙니다. 이렇게 가공할 심판이 있음에도 살아남은 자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아, 저는 이게 내 얘기로 와닿거든요. 이런 무시무시한 경고들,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아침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서 그분의 길을 따라서 살겠노라고 그래도 노력하는, 노력하려고 하는 우리 모습을 바라보시고 온전한 회개의 기회를 주시지만, 그러니까 이 얘기를요, 어, 우리 교회에, 교회로 모이는 우리들은 제외하고 복음을 전했는데도 듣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한정을 시키다 보면은요, 우리가 넘어질 수가 있어요. 물론 복음을 거부하는 그들에게 일차적으로 주는 경고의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의 주로, 예수님을 그분의 아들로, 그리고 그 신앙을 따라 살겠노라 신앙 고백한 우리들도 그들 무리 속에 낄 수 있다라는 경각심을 항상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 스스로도 자문을 하죠. 네가 그리스도인이 맞냐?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그런 껍데기뿐인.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날 재림의 날 도대체 내가 널 모르겠다 할 수 있다. 이 얘기는 도대체 모르겠다라는 것은 생판 안 본 사람이 와가지고 저 아시죠? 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 딴에 한번 봤다라는, 제가 우리 이시동 장로님을 쭉 배웠어요. 서로 교류 관계가 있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냥 곁에서만 저는 보고서 저는 안다고 생각했는데 장로님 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철떡같이 믿는 거죠. 장로님 나를 알고 있고 내가 어려움이 있을 적에 분 반드시 도와주실 거야, 이런 착각을 하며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 했는데 제가 어, 장로님 저 그때 그 우리 장로 남산에서도 뵙고 뭐 했는데, 아 그렇습니까? 죄송한데 잘 모르겠는데요. 이 얼마나 무슨 무시무시한 그런 상황입니까? 이게 그냥 잠깐 뭐, 아 그러세요, 그럼 차차 알아가도록 하죠가 아니고 알아가도록 하는 기회를 지금 계속해서 심판의 경고를 통해서 주는데 깨닫지 못하고 있는다 한다면 이것은 복음을 전했는데 듣지 않는 사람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불신자들만을 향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조차도 알고 있다라고 오랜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나는 분명히 하늘나라에 그 이름이 적혀 있다라고 세례도 받고 뭘 다 했으니까, 직분도 받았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 경각심을 주는 메시지로 저는 요한계시록 메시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살아남은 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안타까운 모습을 하고 있죠. 묘사하고 있죠. 그들은 여전히 금, 은, 동, 목, 돌로 만든 우상들을 숭배하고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버리지 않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역시 반복하겠습니다. 이 구절도 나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 집은 너무 가난해서 금은 이런 거 없고, 그리고 우리 집에는 뭐 우상 같은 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안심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음행과 도둑질이 꼭 눈에 보이는 것, 무엇을 훔쳐야 도둑질인 것입니까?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가장 비극적인 구절, 회개의 기회가 있음에도 인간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고통과 죽음이 임해도 그런 상황인데도 왜 사람이 돌이키지 않을까요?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결코 스스로 변할 수 없다라는 이 내용을 안다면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할 수가 없다는 것. 이것을 인정해 가는 과정이 바로 신앙의 여정이라 생각합니다. 칼빈이 이걸 전적이, 전적 타락이라는 그런 용어로 설명을 했어요. 복음이 없는 인간은 설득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야 한다. 거듭나야 한다. 그죠? 거듭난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거듭난다는 그 의미예요. 내가 죽고 다시 태어나야 한다. 아둔한 사람은 그 질문하죠. 내가 그러면 어미의 모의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다시 나와야 합니까? 라는 질문. 예.
거듭나지 않으면 인간은 설득으로서는 절대로 변할 수 없다라는 것. 경고가 아니라 구원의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심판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은혜가, 은혜 그러면 우리가 뭐 어려울 적에 힘을 주고 뭐 이 정도의 그런 소극적인 은혜가 아니고 나를 그 죄의 구덩이에서 끄집어내는 이걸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이 은혜는 내가 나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우리 주님만이 그 은혜를 베풀 적에 사람이 변할 수 있다라는 것. 우상 숭배 목록은 고대 로마 세계의 종교적 풍습을 반영하지만 이 역시 오늘날 우리의 내면을 비출 수가 있습니다. 돈, 성공, 뭐 혹은 성적 욕망, 또 자아 실현, 자녀, 그리고 평안함, 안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때에 지금 열거했던 금, 은, 동, 우상, 상징적인 의미로 생각해야 된다 했죠. 이것과 동일한 내 영혼을 좀먹는, 갈, 갉아먹는, 정신을 못 차리게 하는, 신앙이 온전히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하는 그 우상으로 자리를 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끝이 아니죠. 심판은 복음을 향한 통로라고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 심판의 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복음을 온전히 향해 갈 수 없다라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게 하시고 혹은 그냥 할 수만 있다면 피해가게 하시고 이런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이 성경을 읽게 되면은 결코 아무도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다 합니다. 하지만 그 문을 통과할 적에 어떤 이는 심판이란 이름으로 정죄를 받게 되고 영원 죽음을 맛보게 되지만 또 어떤 이는 잘했다 칭찬받고 상급을 받으며, 물론 이 상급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종류의 상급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을 정상적으로 통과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 심판을 자기 몸에 직접 짊어지신 분입니다. 성경을 읽을 적에 항상 우리가 구약을 읽던 신약을 읽던, 읽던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메시지와 연결시킬 수 있는 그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성경이 온전히 보입니다. 연도를 잘 못 외우시겠다고요? 예, 그렇게 꼭 외워야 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그 성경의 모든 기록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이 되며, 그리고 그 완성은 끝이 아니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가게 하는 저 시발점이 된다라는 그 사실, 그 관점으로 모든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최후 나팔보다 더 큰 외침이었습니다. 그 외침은 이렇게 얘기하죠. 심판이 너희를 삼키기 전에 내가 너희를 대신해 심판을 받겠노라.
예수님의 여섯째 나팔이 울리기 전에 울린 유일한 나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으로 죄인을 위해 대신 맞으셨고 유브라데강 너머에서 오는 심판보다 더 깊고 영원한 불을 자기 몸으로 받아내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의 대속을 붙들 때 그때는 그 어떤 심판도 우리를 삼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단순한 공포가 아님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의 상태를 이 심판이 드러내지만 동시에 남겨진 자들에게 은혜의 문이 여전히 열려 있다라는 것을 항상 균형 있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말씀에 근거할 때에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뭐라고 한지 말씀드렸죠? 회개라는 것이 울면서 잘못했습니다, 무릎 꿇고 이 배는 비는 행위적인 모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잘못 향해 있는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리는 것, 방향을 돌리는 것이 바로 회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한 감정적 눈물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히 그 죄성 가운데 있는 우상 섬김에 대한 습관적인 태도, 아주 사소한 것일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징크스라는 것으로 우리 신앙이 변질될 수도 있다라는 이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내가 무심코 하는 사소한 행동이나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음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 먼저 기회 준 자들은 우리만 좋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파수꾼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죠. 심판의 외침이 아니라 자비의 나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보여주셨듯이 우리가 우리의 희생을 통하여서 그 나팔 소리를 계속해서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섯째 나팔은 그런 의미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소리로 복음의 나팔이, 복음은 희망입니다. 복음의 나팔이 울리고 있다라는 사실 또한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심판의 경고만 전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그 구원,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의 기회가 남겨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 소리에 응답하는 자는 어떤 재앙도 그들을 삼킬 수 없다는 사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결코 잊혀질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남은 시간 개인적으로 묵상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